오늘은 특별 게스트 블루홀 티비 블루홀님을 모실 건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분 핸드폰을 바꾸셔서 이분 핸드폰 바꾸셔서 핸드폰 바꾸셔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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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죽을 것이.
핸드폰 바꾸셔서 평화로움이에요.
으아, 나 돌아갈래. 나 돌아갈래.
핸드폰 바꾸셔서 티비가 모비즌 안 된대요. 모비즌.
나 다시 돌아갈래. 안녕.
오늘은 야생입니다. 네, 지금 삼십 분 동안 야생이요.
네, 그 다음에 파이트죠?
네, 십 분 안에 철, 다이아 다 캐야 돼요.
이거 몬스터 스폰 돼요?
네, 아니요. 평화로움이죠.
아, 평화로움인가요?
네.
그렇군요.
방금 쉬움으로 안 바꿨어요.
아싸.
바꾼다.
바꿔라.
블루홀, 아, 어려움으로 바꾼다.
아, 안 돼. 아, 인터넷 해볼까?
아,
아, 그럼 삼십 분까지, 삼십 분까지는, 아, 잠깐, 지금 이십 분이죠?
네, 작업대 만들었어요. 응.
그럼 한 사십 분까지 할까요?
삼십 분!
아, 십 분이에요? 야생?
그래, 사십 분까지 캐.
좋아요.
좋아요? 우리 반말하자.
우리 좋아요 좀 눌러달라고요. 그래서 좋아요라고 한 건데.
아, 그런 거야?
응.
그래.
썰렁.
까.
아.
아니, 개그 있잖아.
응?
안녕하세요. 그거 알잖아. 그, 그 무슨 개빈가?
응?
개빈가? 그거?
개미 무슨 개미?
아재 개그. 저는 사실 옆나라에서 온
아. <laughs> 아, 그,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퀴즈 하나 내볼까요? 잘생길 때도 있고 못생길 때도 있는 음식 재료는?
그것은 바로
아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아니요. 근데 지금 말하세요.
네. 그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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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김입니다.
멍청이. 응?
김.
그래, 잘생김, 못생김.
아, 웬? 그렇죠.
오, 나 사과 얻었다.
아, 아직은 죄송합니다.
아, 이분 아재 개그 오지구연?
여러분, 여러분, 아직은 죄송합니다.
어, 누구세요?
<coughs>
<laughs>
방금 누구였을까?
그러니까 우리 옆에서 막 할아버지가 막 이런 것 같은데, 그치?
어, 아, 그래.
지금부터 당신 땅굴에 들어갔나요?
아니요, 저 일단 돌 좀 캐려고요.
들어가려고요, 전.
아, 그러세요?
네, 들어가서 돌 캘라고요.
일단 돌을 캐가지고.
지금 나무 곡괭이 않겠어요, 저.
아이씨, 돌인 줄 알았지 자갈이야.
멀리서 멀리서 합시다.
야마 토끼들 거기서 맞다. 여기 배고픔이 없지?
야, 엄마. 야, 엄마. 야, 엄마.
왜?
웅크리게 하라. 이름 안 보이게.
응.
인터셉트 하지 마라.
응.
뒤진다, 인터셉트 하면.
응.
일단 나무삽 좀 만들지.
아이씨.
야, 오지 마라.
돌을 캤, 나 돌을 캤거든?
어.
내가 돌 캐려고 흙을 캤거든?
어.
앙사남이야. 돌이 아니라고.
푸훗.
아, 진짜 나 오늘 왜 이렇게 일이 꼬이지?
잘 꼬여. 잘 자. Good night.
어, 리자드다.
야!
뻥이야.
야, 어딨냐?
어흐, 어흐, 어흐.
잠깐만. 영준이가
어흐, 어흐.
안녕하세요.
영준이가 핸드폰
네네네네.
우리 저 조금만 기다려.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응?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어, 어, 리자드다. 어, 소다.
야, 얌마, 진짜 봤냐?
어, 소가 있네.
야, 얌마, 진짜 봤냐?
아니? 소세.
찍을게요.
기다려.
영준아 이리 와.
기다려.
야, 기다려. 같이 가. 야, 기다려. 같이 가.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이 닭들아. 같이 가, 이 닭들아. 오우, 잡았다. <clears throat> 내 연기 어땠어? 내 연기 어땠냐?
아, 근데 지금, 지금.
있어, 아닌가? 어?
저희도 슬슬 얼굴 공개합시다.
어? 야, 잠깐만. 야, 뭐야?
네? 왜요?
야, 이거 내 걸렸다. 야, 이거 랜드가?
축하. 나가세요. 어? 저기 블루 같은 거 보인다. 블루 같은 물체가 보인다.
어?
는 멍이지.
야, 리자드야.
응?
내가 아까 돌을 캐거든? 흙이 나왔어.
네, 저 다이아, 다이아 지금, 네, 다이아 삼십이 개.
뻥치지 마라.
진짜?
너 사기쳤지?
아니, 상이 안 쳤는데.
봐봐.
들어갔다 나왔는데 벌써?
어디서 나왔어?
아, 난 니보다 훨씬 실력이 좋아서. 아, 나 이거 다, 솔직히 나는 좌표도 키고 했거든.
아.
이협 낙법! 낙법! 오케이, 살았다.
지금 총 다이아 여섯 개 남았어요.
점점 철 캐고 있어요.
왜요?
쓰레기를 캐고 있어요.
저 철 다 버렸는데 다이아만 남았는데 지금. 그래서
아, 근데 어, 근데 어쩌면 나 진짜 철로 싸우러 갈지도 몰라.
축하하죠 다이아 셋.
왜 뻥까지 마.
진짜? 뜨든.
야, 너 마스터지?
아니? 진짜 안 사겠어. 시청자, 시청자분들이 알 거야. 나 못 걸고 진짜.
너 모드 깔았지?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흙이 엄청 많이 있었거든. 근데 그게 다이아가 되네?
아닌데? 나 일부러 다 캐고 여기 나온 건데 여기? 어디냐 나 나온 데가.
아싸, 나도 다이아다.
나 여기 나왔어. 여기서 나왔어. 여기. 나 여기서 나왔어. 여기 여기 여기.
그게 흙이랑 된 거야. 아싸, 흙 캐야지.
하지 마라. 왜 흑해냐? 왜 흑해냐?
땅 파서 장사하려고. <laughs> 땅 파서 장사하려고.
혹시 니도 모드 깔, 깔, 깔았나? 그거 싶어가지고. 니 뭐 모드 깔았나 싶어. 야!
나 흙, 나 흙 하고 있어. 땅 파서 장사하려고.
에, 두 시, 두 시 이십칠 분에 뭘 할 거 없네. 야, 니 도와줄까?
아니?
다이아 줘?
아니? 필요 없.
다이아 지금 하나도 없어.
나 필요 없다니까?
다이아 하나도 없다!
어쩔.
팁에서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멀리 있으면 어쩌나.
어쩔.
작업 또 해야겠다. 음, 와이 십일이 나오기 최적화됐거든.
어쩔.
와이 십일에서 캐봐! 다이아 많이 나와.
그래?
어.
아.
내 별명이 다이아의 환자잖아.
그거 도티 아니야. 죄송합니다.
어디서 딴 사람을.
아, 나 다이아몬드 지금 삼십일 개인데. 응, 삼십일? 제가 다이아 칼.
오, 나 와이 삼십오, 와이 삼십삼.
네, 다이아, 저 몬스터 좀 펴주실래요?
왜? 나 동물이 있거든? <gasps> 청금석이다. 인챈트 해야지.
아, 나 청금석도 필요한데. 나 할 필요 없어가지고.
야, 그 인챈트, 인챈트 그거 뭐라 해야지? 인챈트 될 거 무슨 뭐라 그래야 되지? 인챈트 되는 것은 각각 하나씩 꺼내세요.
아, 마법 부여돼요?
어?
마법 부여돼?
어, 마법 부여돼. 그래.
저 하나 주세요.
싫어. 네가 꺼내.
아, 나 마스터 안 됐어.
그래? 나한테 티피해.
어떻게 티피해?
응? 아, 맞다.
티피.
하지마.
응? 이거 시청자의 소린가? 아.
뭐 보여줘 누가 죽여 죽여요.
나 실험해봐야지.
뭐?
<laughs>
왜? 무슨 실험?
익명 실험.
어떻게? 니 나왔지?
아니? 협곡이 있어가지고.
어?
낭떠러지가 있어가지고. 다이아하면 안 죽을 줄 알았지.
다이아 캤냐?
다이아 부서지면 안 죽을 줄 알았지.
이 다이아 풀 세트이야?
응,
다이아 풀 세트. 니 꺼냈지? 다 한다.
아니?
여기선 날아가지고 합니다. 저 noclip! Noclip으로 다이아 찾기는 무슨 빨리 올라가야겠다.
자, 날수로 좀 해줘.
어?
나.
낮?
응.
왜 지금 낮 아니야?
밤이야.
낮인데? 아, 나 야간투시 있어서 그런 거구나.
어.
Noclip 꺼야지. 아!
이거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리자드님이 이렇게 인성이 더럽습니다.
참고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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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부여 안 준다.
아, 잘못했어.
됐지? 티피한다.
아니? 정신아, 정신아, 신호야. 너? 왜? 왜? 레골라스. <laughs>
응, 여기 있군. 오, 야, 이거 사기네. 마스터 있나? 야, 다 한다.
그래.
사기 쓰고.
아니야.
마스터 쓰고 나가가지고 그거 말로 마크 큰, 마크 킨 거.
아, 이러지 마세요.
야, 사기 치지 마, 솔직히.
<laughs> 너는. 오케이, 어차피.
나 사기 아니었어, 그거. 아, 모드 있어도 나 모드 안 사용해서 했다고.
그래?
정정당당하게.
그래?
아홉 분에 안 좀.
링. 잠깐, 얘 레벨이 장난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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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쫓아오냐? 쫓아오기 시작하는군. 아. 아, 달리기 삐갔어. 아! 아, 달리기 삐갔잖아. <laughs> 맞다, 나 어차피 청금석이었구나.
아니, 청소 다 있다.
청금석 있어?
어. 야, 하지 마라.
청금석 칼만, 아니, 청금석, 아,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겁나 아프지?
튕겼다. 아, 튕겼어.
나 지금 힘 포션 먹어서 그래. 인메 세이브 하세요.
내가 들어가면 죽는 거 아니야?
어. 됐다.
아. 나 이번에 사기 칠게.
야!
나 다이아 풀 세트 있었잖아.
야! 하지 마라.
나 네 방송 다시 본다.
어?
나 네 방송 본다.
응, 마음대로 하세요.
진짜 다이아. 진짜 다이아지.
응.
아무래도 안 할 거지.
어? 응, 나 레벨 이천.
레벨 이천짜리라고? 너무 그는 흙을 캐고 있었다.